사도행전 1장 4절부터 8절까지 말씀 우리 합독하시겠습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저와 여러분들은 시대를 살릴 파수꾼으로 우리가 부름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파수꾼으로 부름받았다라는 것은 곧 세계 복음화할 그러한 사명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고 그 세계 복음화를 통해 시대를 살리라는 하나님의 언약을 주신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늘 질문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내가 과연 세계 복음화를 할 수 있는가? 그럼 어떻게 세계 복음화를 할 수 있는가? 세상이 가르치는 것은 최선을 다하라는 거죠. 열심히 하고 애쓰고 노력해라. 그래서 최고에 올라라. 승리해라. 이것을 세상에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최선을 다한다고 세계 복음화를 할 수 있겠습니까? 영혼 구원의 역사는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영으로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최선을 다한다고 해도 세계 복음화는 불가능합니다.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영원 응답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이죠. 내 힘과 내 능력이 아닌 하나님 위로부터 주시는 힘, 정말 heavenly power, 저 보좌에서부터 주시는 그 힘, 그 능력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을 부르실 때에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열심히 해라, 노력해라, 최선을 다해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마태복음 4장 19절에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열심히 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고 나를 따라오면 너희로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우리가 모자라고 우리의 부족과 우리의 연약함들이 있죠. 그래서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로 쉬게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멍에는 쉽고 가볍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세계 복음화가 가볍습니까? 세계 복음화가 쉽습니까? 우리의 힘으로는 안 돼요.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들, 우리의 인생의 괴로움과 또 그 많은 무거운 것들을 그대로 가지고 주님 앞에 가면 주님이 그 모든 짐을 다 대신 지시고 우리에게 쉽고 가벼운 멍에를 지게 하시는데, 그게 바로 세계복음화의 언약, 그것 또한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주님이 주신 힘과 능력으로 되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쉽고 가볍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마가복음 3장 13절 15절에 12제자를 부르실 때에 원하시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온지라, 이는 너희와 함께 있기 위함이요. 먼저는 뭡니까? 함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영원 응답이 뭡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상태. 그게 영원 응답입니다. 저 하늘나라는 왜 하늘나라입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곳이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예요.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곳에는 더 이상 눈물 없고 슬픔 없고 애통 없고 고통 없고, 그렇다면 오늘 내가 하나님과 함께한다면 오늘 이 땅에서도 슬픈 일이 왜 없습니까? 괴로운 일이 왜 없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과 함께하게 될 때에 괴로움이 없고 슬픔이 없고 천국으로 화하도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내가 너희와 함께 있기 위함이요. 그게 모든 답이에요. 그것이 모든 축복입니다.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말씀하셔요. 이 땅에 괴로운 일이 많고 곤고한 일이 많고 슬픔과 눈물 날 일이 많고 근심과 염려가 끊임없지만 내가 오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축복 속에 들어가게 될 때에 그 모든 것은 사라지고 내 안에 평안이 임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16장 33절에 내가 평안을 주노라 이야기하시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가 세상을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세상을 이기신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삶, 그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는 임마누엘을 누리게 되어지죠. 그래서 이사야 7장 13절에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요한복음 17장 3절에 영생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곧 영생이다 그랬습니다. 사도행전 오늘 읽었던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증인이 되리라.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입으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상태, 성령을 왜 보내셨습니까? 예수님이 육신을 가지고 부활하셨지만 그 부활체로는 모든 사람들과 동시에 함께할 수 없어요.
그걸 부녀라 그러잖아요. 예수님이 부활체로는요, 부녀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육신을 가지고 하늘 보좌에 가시고 우리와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 위해서 보혜사 성령을, 하나님의 영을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 성령이 임하면 각 사람 위에 성령이 임하는데 그 사람들에게 성령이 임함과 함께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되어지고 권능이 임하게 되어지고 그 권능으로 임마누엘 하심으로써 땅끝까지 증인되게 하시는 겁니다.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늘 함께하는 상태를 누려야 돼요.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미와 아직 사이에 우리가 있기 때문에 이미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부름받았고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이지만 아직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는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않더라도 내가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이 땅에서 지금 누릴 수 있는 그 길이 있는데 그 방법이 우리에게 뭐냐? 임마누엘이라는 거예요. 성령의 충만함을 입는 것. 나의 흑암의 망대가 무너지고 내 안에 여호와의 보좌의 망대가 세워지게 될 때에 내가 임마누엘을 누리는 상태가 되어지고 그 상태는 곧 천국의 상태, 에덴의 축복을 누리는, 저 하늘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그 상태가 되어지는 겁니다. 찬송가 가사처럼 세상과 나는 간 곳 없어지고 슬픈 이 땅의 슬픈 모든 것들이 천국으로 바뀌어지고 하나님의 나라로 바뀌어지는 삶. 그 축복이 뭐냐? 성령이 내 안에 임하시면, 다시 말하면 성령의 충만함, 그 속에 들어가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각인과 뿌리와 체질을 바꿔야 됩니다. 무엇으로요? 말씀과 기도와 전도로. 성삼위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흐름 속에 내가 들어가면 자연스레 각인과 뿌리와 체질이 바뀌어지면서 내 안에 사단의 견고한 진은 무너지고 내 안에 사단의 흑암의 망대는 무너지고 내 안에 하나님의 여호와의 망대가, 여호와의 보좌의 망대가 내 안에 세워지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것이 이번 여름에 렘넌트대회를 통해 주셨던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망대를 바꿔야 됩니다. 우리의 견고한 망대, 세상에서 보고 듣고 배운 이 망대, 고린도후서 10장 4절 5절에 모든 이론과 그 모든 이론은 뭡니까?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지려는 것들. 세상에서 배운 모든 것들은요, 하나님 빼놓고 네가 열심히 하면 돼, 네가 최선을 다하면 돼, 너가 중요한 거야, 너를 사랑해.
너가 영웅이 될 수 있어. 네가 하나님이 될 수 있어. 이게 세상의 가르침이고 세상에서 나도 모르게 배우는 것들이에요. 이게 어디서 시작되어졌습니까? 창세기 3장 4절. 네가 이것을 먹으면 죽지 않는다. 이것을 먹으면 네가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분별할 줄 안다. 네가 하나님같이 된다. 여기서부터 창세기 3장 1에 사단이 준 그 메시지로 세상은요 열심히 살아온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6장에 네피림 시대가 왔죠. 사람들이 접신의 상태에 이르게 되어지고 하나님을 향하여 대적하고 하나님과 싸우려고. 창세기 11장은 뭡니까? 탑을 쌓아서 하늘에 닿자. 우리의 힘, 우리의 열심과 우리의 노력으로, 이 말은 뭐냐니까 우리가 열심히 해서 저 신계 하나님이 계시는 그곳에 우리가 올라가자 이 말이에요. 지금 세상의 가르침이 뭡니까? 똑같아요. 네가 하나님이 될 수 있다. 너가 신이 될 수 있다. 그게 불교의 교리 아닙니까? 성불. 네가 부처가 된다는 거예요. 모든 가르침, 모든 세상의 이론, 거기서 우리 아이들이 배우고 있고 저와 여러분들이 배웠고 보고 듣고 그러한 문화 속에, 사상 속에, 이론 속에 우리가 살아왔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 깊은 곳에 세워져 있는 망대는 뭐냐니까 이 흑암의 망대예요. 내 것, 나 중심, 내가 하나님이 된다. 내가 열심히 하면 된다. 이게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뭡니까? 너의 힘과 너의 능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나의 신으로 말미암아 되어질 것이다. 성경에 나오는 모든 인물들이 다 자기의 열심과 자기의 노력, 바르게 살고 자기의 지혜와 지식이 아니라니까요. 요셉이, 어제 우리 살펴보았듯이 요셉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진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된 거예요. 보디발에게 인정받고 간수에게 인정받고 바로에게 인정받았던 이유가 요셉이 똑똑하고 요셉이 근면 성실하기 때문이 아니라 그 이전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우리의 망대가 바뀌어져야 돼요. 우리의 모든 삶의 기준과 삶의 원리와 삶의 방법과 삶의 모든 목표가 바뀌어져야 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증인되리라. 그래서 우리 안에요, 오직의 망대를 세워야 돼요. 여호와의 보좌의 망대를 세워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오직 그리스도로만.
이 세상의 이론, 하나님을 향하여 대적하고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지려는 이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해요? 사로잡아서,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서 그리스도 앞에 복종케 해야 돼요. 오직 그리스도, 오직 그리스도로 이 흑암의 망대를 무너뜨려야 됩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 나라의 배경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죠. 우리는 이 땅에 살지만 우리가 세상의 기준과 세상의 방법으로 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의 기준이에요. 그래서 마태복음 우리가 계속 살펴보잖아요. 주일 강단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계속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 뭡니까? 하나님 나라는 이런 것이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이런 기준으로 살아야 된다. 세상의 기준은 내가 높은 자리를 차지하고 그게 세상의 성공이지만 하나님 나라의 성공은 뭡니까? 내가 낮아지는 것, 내가 도리어 섬기는 것, 그게 하나님 나라에서 성공이다 말씀하셨어요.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니까요. 우리는 사도행전 1장 3절에 오직 하나님 나라, 그리고 그의 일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고, 방법은 뭡니까? 사도행전 1장 8절, 우리의 힘과 우리의 노력, 우리의 최고, 최선 아니라 성령의 충만함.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의 이 오직을 붙잡고 온전히 집중하셔야 돼요. 그래야 사단의 견고한 진이 무너지고 내 안에 창세기 3장으로부터 지금까지 인류의 역사 속에 만들어진 모든 사상과 이론, 흑암의 망대, 그것이 완전히 무너지고 내 안에 여호와의 망대가 세워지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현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유일성을 우리는 가지고 가야 됩니다. 그 유일성은 곧 뭡니까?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만든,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이루어진 전문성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세상은 1만 시간의 법칙이라 그래가지고 어떤 한 분야에 1만 시간을 투자하면 어느 정도 전문가의 위치에 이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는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전문성을 가지고 우리는 가야 돼요. 그러면 우리는 내가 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필요로 하시는 것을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우리는 성령 인도 받아야 돼요. 바울이 전도 여행을 가는데 바울이 계획해서 간 것이 아니라 철저한 성령 인도 따라 갔더니만 하나님이 다 준비해 놓으신 거예요. 그게 성령의 역사가 일어난 겁니다. 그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니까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게 되죠. 그래서 바울이 사도행전 1장 13장 1절에서 4절에 안디옥 교회에서 성도들이 성령의 인도받기 위해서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금식하며 기도하며 성령의 인도 따라 두 사람을 따로 세워라. 그러면서 따로 보내라 그랬죠. 그래서 간 곳이 구브로였어요. 그 구브로 섬에서 갔더니만 총독이 있는데 이 총독이 무당을 끼고 정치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바울이 그 팀들이 가서 이 무당을 꺾고 쫓아내죠. 성령의 역사죠. 성령의 역사는 뭡니까? 성령을 힘입어서 귀신을 내어 쫓는 곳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너에게 임하였느니라. 귀신이 쫓겨가게 되어지고 거기에 열매가 맺혀졌는데 그게 총독이었죠. 바울이 아시아로 가려고 했는데 하나님의 영이 막았어요. 그래서 바울이 기도하는 가운데 꿈에 환상 중에 성령께서 인도하시는데 마게도냐로 와서 우리를 도우라. 그 환상을 보고 이들이 함께 포럼하며 아, 하나님의 인도가 저 마게도냐구나. 우리가 아시아로 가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마게도냐로 가라고 하시는구나. 그래서 마게도냐로 가서 그 마게도냐 지경의 첫 번째 성이 어디였습니까? 바로 빌립보였어요. 거기에 가서 누구를 만납니까? 루디아를 만나죠. 하나님이 다 준비해 놓으신 거예요. 우리가 성령 인도 따라가면 하나님이 다 준비해 놓으신 겁니다. 그래서 루디아를 만나게 되어지고 거기서 먹을 거, 잘 곳 다 준비되어졌잖아요. 근데 거기에 그 도시를 붙잡고 그 도시를 좌지우지하는 그러한 사람이 있는데 그게 누구였냐? 귀신 들린 여종. 이 종이요, 얼마나 점을 쳐가지고 돈을 많이 벌었던지 그 주인이 얼마나 큰 돈을 벌었는지 몰라요. 그런데 이 여종을 치유하게 되어지죠. 그 사건 때문에 감옥에 가게 되어집니다. 그곳에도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죠. 바울이 감옥에 들어가게 됐을 때에 로마 시민권을 내놓기만 하면 돼요. 근데 로마 시민권 언제 내놓습니까? 다 끝나고 난 다음에 내놔요. 그게 성령 인도입니다. 바울이 그 상황을 모면하기 위함이 아니라 그게 하나님의 계획이 있구나. 그래서 성령 인도 따라 들어갔더니만 거기에서 누가요? 간수와 그 가족들이 구원함을 얻죠. 그래서 세워진 교회가 빌립보 교회입니다. 우리가 성령 인도 따라 가면 반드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는데 지속할 시스템들이 세워지는 거죠. 바울이 또 아시아로 그렇게 가려고 했던 아시아를 이제 3차 전도 여행 때 가게 되어집니다. 거기에 갔더니만 에베소에, 여기는 완전 우상도시예요. 아데미라는 신상을 만들어 가지고 온 뿌리는 그런 도시입니다. 거기에 바울 팀이 성령 인도 따라 들어갔더니만 12 제자를 만나게 되어지고, 거기에서 바울 팀들이 가서 복음을 전했더니만 이 마술하는 자들이 복음 받고 돌아오는데 그 마술하는 책을 가져왔는데 은 5만이나 되었다 그랬어요. 어마어마한 돈. 그걸 다 불태우고 그 도시가 복음화되어졌는데 거기에 남겨진 게 뭡니까? 에베소 교회예요.
우리가 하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서도요, 정말 열심히 분석하고 그래서 일을 하죠. 우리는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한 성령 인도 따라 가야 성령의 역사 속에 성령의 열매를 맺히게 됩니다. 그게 유일성이었어요. 그러면 재창조의 역사가 일어나는데 재창조는 곧 뭡니까? 복음화의 역사예요. 세계 복음화의 역사. 그래서 우리는 237과 우리의 모든 업이, 내 삶이 연결되어져 있어야 됩니다. 내 모든 삶이 5천 종족과 연결되어져 있어야 돼요. 왜? 주님이 말씀하시길 모든 민족으로 가라 말씀하셨고, 땅 끝까지 가라 말씀하셨고, 천하 만민에게 가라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가야 될 미래는 그곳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늘 237 나라와 5천 종족과 연결되어져 있어야 되고, 또 다문화 가정의 우리 아이들, 와 있는 우리 TCK들, 이 다문화 가정의 아이들, 이들과 맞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정말 이 세계 복음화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 되어줄 수 있습니까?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갈 길을 미리 보여주신 거예요. 그게 사도행전의 역사입니다. 이 사도행전 속에 뭐가 보이느냐? 7가지 중요한 포스터가 세워져 있어요. 중요한 이정표가 세워져 있단 말이에요. 그게 뭡니까? 시작을 뭘로 해야 됩니까? 갈보리산. 그리스도로 완전 결론 나야 돼요. 그리스도로 완전 결론 나야 됩니다. 다 이루었다. 오직 이 땅의 문제는 하나님 떠난 문제예요. 이 땅의 모든 문제의 해답은 오직 그리스도다. 이 답이 난 자들을 예수님 따로 감람산에 모아서 40일 동안 집중 훈련했습니다. 40일 동안 너희의 삶의 이유, 존재의 목적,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함이다. 세계 복음화죠. 하나님 나라의 일, 감람산의 이정표를 딱 가지고 그 집중 속에 들어가게 될 때에 내 힘과 내 능력이 아니라 시간표는 뭡니까? 성령이 임하시면, 오늘 본문에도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랬어요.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우리가 오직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방향을 하나님 나라에 두고 집중하고 있으면 성령께서 역사하시는데, 그때부터 문을 여시는데 안디옥의 시간표가 오는 겁니다. 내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이 이루어져요. 그리고 사도행전 13장에 아시아의 문이 열려지고, 그 다음 가야 될 또 마게도냐, 그리고 13장은 바울의 1차 전도 여행을 이야기하잖아요. 2차 전도 여행은 어디로요? 마게도냐의 문이 열려지고, 3차 전도 여행은 어디입니까? 아시아를 복음화와 함께 어디에요? 로마까지, 땅끝까지 가는 거예요. 그럼 나의 인생의 여정이 그 속에서 내가 어디쯤 왔나 늘 확인해야 되는 겁니다.
이 길만 따라간다면 세계 복음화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그 여정 속에 우리가 지금 어디까지 왔냐? 237 나라 5천 종족까지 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5천 종족을 품을 수 있는 우리 코스타리카 그 나라를 우리가 담당으로 우리 코스타리카 한 나라를 우리가 맡게 되어졌죠. 아마 10월 말쯤 제가 우리 담임 목사님과 우리 중남미 팀들과 함께 순회 사역으로 들어가게 되어질 것 같습니다. 코스타리카에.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정말 그 코스타리카 거기가 아마존과 통하는 그 시작이 되어진 나라입니다. 부족, 5천 종족. 그래서 정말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이 여정 따라 우리가 지금 어디 왔냐? 그러면 여러분 마음속에 내가 가지 못한다면 5천 부족의 아이 하나, 우리 컴패션 이런 데 보면은 외국의 아이들을 후원하는 그런 가족 삼기 하잖아요. 그런 부분들도요, 여러분 기도하고 준비하고 계셔야 돼요. 우리가 5천 종족의 문이 열려지면 진짜 그 아이들 불러서 훈련시키고 보내야 되거든요. 그러면 내가 진짜 그 한 아이를 내가 품고 기도하고 한 아이를 도울 수 있도록 내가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돼요. 경제도 준비하시고 정말 기도도 준비하시고, 그게 지금의 시간표입니다. 여러분들 갈 수 없잖아요. 땅 끝까지 가야 될 그 이정표 가운데 지금 어디까지 왔냐? 5천 종족. 정말 품고 기도하시면서 여러분 삶의 현장에서는 진짜 생명운동, 말씀운동이 일어나고 여러분 모든 방향은 237과 5천 종족의 방향을 맞추고 그곳에 있는 렘넌트들 키우는 이 일을 정말 기도로 품고 나아가는 가운데 하나님의 소원인 세계복음화의 중요한 언약을 이루는 주역이 되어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주신 말씀을 붙잡고 세계복음화 하나님의 소원인데 이것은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 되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직 성령의 충만함으로 내 안에 흑암의 망대가 무너지고 여호와의 보좌의 망대가 세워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 오직의 망대를 세우고 유일성의 여정을 가게 하시고 재창조의 이정표를 따라가는 그러한 전도자로 세계복음화의 증인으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고 이번 주신 강단의 말씀, 여러분들 노바디 아무도 도와줄 수 없고 아무것도 없는 그 상황 속에서 오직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들어갈 때에 우리는 영원 응답 속에 들어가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내 안에 있는 흑암의 망대가 무너지고 오직 그리스도로 여호와의 보좌의 망대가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미래 이상을 보고 그 그리스도로 깊은 것을 누리는 가운데 보좌에 하나님 보여주시는 저 미래 이상을 보고 세계 복음에 쓰임받는 전도자로 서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고, 올 한 해 주신 언약과 교회와 교역자들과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 위해서, 그리고 237 선교 현장을 위해서, 그리고 이 나라와 이 민족과 북한 현장을 위해서 교회 내 기관들과 현장의 우리 시스템들을 두고서 기도하시고, 전도 대상자와 우리 짝 믿음 가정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리고 우리 내일부터 시작되어지는 Remnant 연합 수련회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정말 즐기고 또 행복한 시간을 가지면서, 그러면서 삶 속에서 진짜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분명한 정체성을 가지고 돌아오는 그런 시간이 되어줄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또 하나 Remnant 대회를 위해서, 그리고 질고 중에 있는 우리 원로 목사님과 또 우리 안영수 목사님 아버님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수아와 그리고 또 우리 이세별 집사님 이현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 수험생들과 또 우리 진로 가운 준비 중에 있는 우리 현석이 위해서, 그리고 군복무 중에 있는 우리 Remnant를 위해서, 이 시간 우리 주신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힘 닿는 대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